크루즈 왔어요.
항공권 포함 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크루즈 여행을 소개합니다. 한국에서 두 시간이면 가는 거리 상하이에서 출발하는 크루즈고요. 더 우아한 선상 생활을 보내려면 발코니 객실로 업그레이드 해도 좋습니다. 편안한 복장으로 편안하게 즐기는 크루즈. 식사는 스테이크를 비롯하여 다양한 나라 음식을 아침 일곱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요. 보너스로 레스토랑 승무원들의 눈이 즐거운 댄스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무려 십칠만 톤이나 되는 크루즈 내부는 화려하고 즐거운 시설로 가득한데요. 암벽 등반, 농구 코트 위의 범퍼카, 실내 스카이다이빙, 온도 완벽한 자쿠지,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고퀄리티 쇼까지, 이걸 전부 크루즈 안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?
이거 유료.
매일 저녁은 다국적 승객이 참여하는 파티도 열립니다. 운항 노선은 상하이 출발, 일본 카고시마와 나가사키를 기항하는 노선, 상하이 오키나와, 상하이 후쿠오카, 상하이 제주 등 다양하게 있으니 여기 어때 투어로 확인해보세요.
여기 어때 투어로 확인해보세요.